여기도 별거 없잖아. 아! 어! 어, 종류석, 종류석. 아, 안돼, 안돼. 아이! 또 죽었네. 미친, 여기서. 아, 병신. 진짜 걔 병신인가봐. 어? 병신이야, 병신. 개 같은 새끼. 병신, 진짜. 아이고, 이 병신 그냥 내가 맞, 맞짱 까, 맞짱 까, 맞짱 까, 맞짱 까, 맞짱 까, 이 자식아. 하, 싸가지 없는 자식이 어디서. 괴물 주제에. 동전 내놔. 여기 오른쪽에 세이브 있나? 갔다 와보자. 없는데? 어, 뭐야, 미친. 어, 미친, 뭐야. 아이, 쟤 진짜. 세이브하고 올 거야. 개빡쳐. 세이브하고 올 거야. 거지야. 세이브하고 오라고 이렇게 길을 다 만들어 놨구만. 미친 박쥐 무시. 킹크랩. 저 지금 지금 이 순간 이거지. 진작 이렇게 할걸. 괜찮아. 세이브했어. 개념, 개념 게임이네. 좋아. 이제 부메랑을 먹고 먹고 그냥 오자. 저게 뭔가 더 없다는 걸 이미 알았기 때문에, 은하, 은하만 주는 걸 알았기 때문에, 솔직히 돈은 노가다 하면은 진짜 금방 벌 것 같거든요? 몹이 계속 젠되니까 돈은 무한, 무한이야. 마음만 먹으면 무한 돈이야. 아, 미친년이. <clears throat> 좋구요. 이제 이러고 보스 우측길로 가자. 그럼 게임 클리어 각.
What? 어이! 괜찮아. <laughs> 세이브했어. 괜찮아. 아, 왜 이래. 너무 흥분한 것 같아, 나 지금. 침착하게 하자. 아무리 흥분돼도 침착하게. 뿌악! 아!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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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아, 좋아, 아, 좋아. 안 잡아도 돼, 좋아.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어, 미친. 설마 동료? 어, 이쁘다. 첫눈에 반해버렸어. 보스인가? 이 게임 보스가 제일 쉬운 것 같아. 똥이잖아. 미친 윙크를 날려? 뭔데, 아이고. 예, 눈을 때려야 되는구나, 얘는. 아, 뭐야. 아, 아, 미친. 공격 패턴 개 짜증나. 안 죽어, 개 같은 거. <laughs> 아. 피해야겠어, 그냥. 이제 알았어. 패턴은 이제 알았어. 왜지? 왜 죽었지? 거지 같은 게임. 덤벼. 아, 얘가 범위가 이상해. 죽, 죽자, 그냥 죽자. 죽고 부메랑 하자. 범위가 이상해. 얘가 몸이 보이는 것보다 더 넓게 돼 있어. 그래서 부메랑이, 그래서 주나봐, 부메랑을. <clears throat> 뒤졌다, 이제. 아, <laughs> 부메랑 왜 아래로 가? 부메랑 왜 아래로 가, 이 게임? 물리의 법칙을 뛰어넘는 게임이야, 진짜. <laughs> 무조건 아래로 가. 부메랑 무게가 뭐 십 톤이야? 아.
어이구. 네, 눈을, 눈을 맞춰야 됩니다. 던지고 점프? 어, 던지고 점프야! 던지고 점프가 개핵, 핵 좋아! 무조건 내 위치로 부메랑이 이동하는구나. 어, 두 번 맞추기. 그냥 죽여. 하트 줄 거야. 헤헤, 깼다. 세이브하고 와야지. 또 칼로 바꾸고 와야겠다. 부메랑 무쓸모 같아. 아이고, 어이구. 종유석이 나올 것 같았어. 나는 종유석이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을 이미 받았어. 좋구요. 아이고, 좋구요. 미친 게임. 설마, 설마 진짜. 오케이. 저거는 못 먹겠다. 아니, 이보세요. 당신의 금발에 취해버렸어요. Yes, it's me. Princess 이자벨. 오, 야, 야, 공주인가봐. 공주가 직접 전장에 나온 건가? 안 돼! 공주! 같이 가요, 공주님! 진짜 왜 간 거야? 뭐라고 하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. 뭐야? 아니, plate mail? 미친, 왜 이렇게 비싸? 아, 뭐. <laughs> 불 많으니까 주, 체담. Some floors can be broken by using an axe. 보스를 때릴 수 없다면 다른 아이템을 써라. 몹이니 이거? 영웅이여, 이 책을 받으세요. 뭐지?
매직인가? 어, 여기 있다. Book of Dead. 페이지를 찾으라고? 페이지라. 일단 돈부터 벌, 돈은 언제 벌 수 있지? 잠깐만. 그냥 뒤에서 돈을 벌고 오자. 돈을 벌고 플레이트 메일을 사서 안전하게 가야겠어. 어, 깜짝아. 됐어, 이제. 아, 아우, 아, 아우, 오호. 좋았어. 페이지가 사라진 책이라며 나쁜 사람에게 넘어가면 안 된다고? 아, 그래요? 좋아. 드디어 돈의 쓸모를 찾았다. 어! 뭔가 열 개의 페이지를 다 모으면은 <clears throat> 나쁜 애들한테 뺏길 것 같아. 이제 칼을 드네. 해골이 이제 칼을, 드, 칼을 들어. 아, 너무, <laughs> 너무 센데? 아, 나 무기 안 주나? 나 무기 좀 필요한데, 이제. 아, 램용기님 감사합니다. 슬슬 나에게도 좋은 무기를 줘야 될 때가 오지 않았소? 무엇이요, 이건? 뭐야. 역대 보스 중에 제일 쉬워. 미친! 아야. 처음에 회전이 조금 할 때가 좀 <clears throat> 맞게 되네. 파이어! 아, 뭐야, 미친. 미친. 왜 이렇게 단단해, 얘. 얘 왜 이렇게 단단해? 가드. 좋아요. Fireball이 안 통한다는 거 알았어. 뭐라고? 어디 저것은! 이런 미친. 시청자들 정말 눈이 좋군. 여긴 뭐지? 자식아. 제발 무기, 제발. 제발 무기. 캐슬 던전? 죽어 좀, 죽어, 죽어, 죽어 좀, 저 죽어, 죽어 좀! 아, 너무 아파.
세이브 포인트가 나오겠지? 어, 뭐야? 뒤, 어, 뭐야? 어! 뒤돌아. 무기, 무기 얻고 가자. 갑옷 입었잖아. 안 입었나? 플레이트 메일 안 입었, 아, 안 입었구나. 아닌가? 안 입, 입지 않았나? 아이, 개같은. <laughs> 저, 저, 처음에 가면 안 되겠다. 야, 두 개, 두 대씩 때리면 되잖아. 자, 됐죠? 아, 아. 아이고, 미친. 아, 야. 개짜증나. 개짜증나, 야. 부메랑 들자. 빡쳐. 아, 나 부메랑 왜 못 쓰겠지? 너무 이상해. 감이 이상해. 어이씨, 어휴. 머리통을. 부메랑이 공격력도 센가? 똑같지? 센데? <laughs> 부메랑 좋은데? 부메랑, 부메랑이 짱이네. 아, 부메랑 댐제 이야? 간메랑이었어. 진작에 부메랑 쓸걸. 아, 부메랑 개 좋은데? 아니. 너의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.
아, 이 미친 파리 새끼들. <laughs> 아, 개싫어 진짜. 어, 쳐, 쳐낼 수 있어요. 어, 뭐야! 뭐야! 아, 드디어 무기를 줬어. 아, 너무 행복해요. 이제 세이브 포인트만 찾으면 무기를 낄 수 있겠군요. 벌레 새끼들. 상대 안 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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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 세이브 포인트! 제발 나에게 세이브 포인트를. 어, 뭐야 이거. 어! 어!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이거 아니야. 아니야. 다시 깨야 돼. 아, 개빡돌아. 빠르게 깬다. 스게맘 님들. 좋아, 반, 반피. 개자식아, 개자식아. 덤벼래? 덤벼볼래? 덤벼봐. 야, 자식, 자식, 자식. 왜, 왜 안 맞아? <laughs> 개빡. 좋아, 세이브하고 오자. 아, 님들. 아, 잠깐만. 어. 아, 부메랑 그냥 쓰자. 부메랑이 공속이 느린 대신 댐지가 좋아서 커버가 되는 듯? 자, 님들 내려줄게. 됐죠? 이제 괜찮죠? 두 번 당하지 않는다. 어, 왜? 왜 안 줘? 왜 안 줘? 왜 안 줘? 미리 깨자, 이거. 개빡 돈다. 안 꺼져? 불이? 불이 안 꺼지네? 다시 가자. 아, 도끼 쳐놔야 되나? 아, 그런 거야? 그런 거야?
부메랑이 그 말을 고이들을 끌고 오나봐, 님들. 좋아, 도끼 쳐냈어. 개같은 애 안 줘, 내 무기. 내 무기. 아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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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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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불 꺼. 그렇지. 아, 불을 끄는 거야. 몬스터 취급이야. 몬스터 취급. 아, 제발. 아, 좋아, 좋아. 개 같은 벌레 새끼야! 아, 저 개 벌레 새끼 진짜. 하, 파리 새끼. 괜찮아. 어차피 무기 안 떠서. 무기 뜨면은 그때 깨자. 제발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아까 진짜 뜬 게 행운이었구나. 아, 왜, 왜 죽었지 그때? 난 무조건 주는 줄 알고. 파리 다 잡았고. 아, 씨. 아, 개 같은. 얘 깨고. 귀, 귀찮은 거 없애고. 아!